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영동고 일 번 문제입니다. 역학적 시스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네. 일 번 힘은 항상 두 물체 사이에서 상호작용. 그렇죠. 힘은 선생님이 상호작용, 상호작용, 그죠? 어, 물체 사이에서 상호작용, 응, 그죠? 쌍으로 작용한다 때 쌍으로, 그죠? 맞는 말이죠? 됐고요. 이 번 중력은, 중력은 역학적 시스템에서 어, 중요한 역할을 한다. 그렇죠. 그렇죠. 어, 중력이 역학 시스템에서 메인인 거죠. 특히 이제 크게 말하면 힘인데, 특히 중력. 됐죠? 맞는 말. 삼 번 힘과 운동 관계는요, 태양계를 비롯한 우주에선 적용 안 된다고? 어, 적용돼요. 그죠? 적용돼요. 그죠? 우주 적용되죠. 그죠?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은하라고 하는 큰 틀에서, 그죠? 될까? 그 안에 태양계도 있고, 태양계 자체를 역학으로 돌릴 수 있고, 그죠? 또는 태양계만 있겠니? 다른 것도 있겠죠? 우리만 있겠니? 우리 은하만 있겠어? 다른 은하도 있겠죠. 그죠? 빅뱅 우주에서 어, 중력은요, 중력은 우주에 존재하는 기본 힘이야. 거기 시스템에 맞게 어, 다 이렇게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거야. 그죠? 하나의 커다란 어마어마한 큰 기계장치 같은 느낌인 거죠. 그죠? 됐습니다. 적용됩니다. 우주 모든 곳에 적용이 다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죠? 질량 있으면 다 되는 거야. 됐죠? 사 번에 역학적 시스템의 구성 요소는 공기, 물, 주변의 물체 등 모든 사물. 그렇죠? 다 된다고. 모든 게 다 된다고. 그죠? 됐고요. 오 번에 역학 시스템에서는 힘이 작용하고, 힘 작용에 따라 모양이 변할 수도 있고요. 운동 상태가 변할 수도 있고요. 어, 둘 다 변할 수도 있고요. 어, 맞지? 될까? 문제 없죠? 따라서 이공이공 이 학기 중간고사 영동고 일 번 문제 정답은 틀린 거 찾는 거였고요. 삼 번이 틀린 겁니다.